샹제리니트 추가 실을 설명을 드릴게요. 이 실들은 이제 품절이 되면 그냥 그걸로 끝나는 거라고 보셔야 돼요. 그래서 실은 여유 있게 제가 실량을 맞춘 거고요. 그리고 이거는 8mm로 뜨기 때문에 한 볼 놓고는 못 뜨고 두 볼을 같이 놓고 떠야 되는데, 그런 경우 제가 대략 길이를 맞춰서 보내드리기는 하지만 그래도 100% 아주 딱 맞지는 않겠죠. 그래서 실은 여유가 있어야 되고요. 그리고 떴을 때 남는 게 정상이에요. 그러니까 이 실뿐만이 아니고 뜨개 실이 뜨다가 모자르면 답이 없어요. 그거랑 같은 실이 반드시 있다라는 보장이 없거든요. 그리고 생산 날짜에 따라서 그 색깔이 다르기 때문에 같은 실번호라도 색깔이 다릅니다. 그래서 우리 로트 번호 이렇게 확인을 하잖아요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재고가 많지 않기 때문에 품절이 되면 그냥 그걸로 끝이에요. 그래서 이제 여유 있게 실량을 제가 잡은 거고요. 이렇게 남는 실은 작은 넥워머라든지 그런 거 떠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실이 남는다고 해서 왜 이렇게 제가 더 팔려고 그렇게 일부러 잡은 게 아니고요. 모자르면 답이 없고 제가 또 이 실을 감아 드릴 때 좀 여유 있게 감아 드려서 또 남는 것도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이 컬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제가 지금까지 올린 실들이 이렇게 많아요. 좀 특색 있게 감아 드리려고 이 디자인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뭔가 하나라도 특색 있게 감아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. 다 이쁜 것 같아요. 대부분 이제 나중에 올라오는 실들을 보면 그게 더 이쁘다고 생각을 해요. 심리상 좀 그렇죠. 근데 다시 봐도 저는 색이 하나하나 다 특색이 있고 예쁜 것 같아요. 이번에 올린 거는 이제 이 실인데요. 이 실이 제가 저번에 이 실이 좀 야하다고 설명을 드렸잖아요. 근데 이것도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보라색 계열이 확실히 좀 그렇기는 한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보라색이 원체 매력적이다 보니까 보라색 매니아들 계시죠. 그래서 이제 보라색 계열로만 감아봤는데 이 면사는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보라색 그거예요. 근데 이 순모는 거의 실크 수준의 순모인데 엄청 부드럽거든요. 근데 이거는 이제 붉은기가 도는 보라색이라고 봐야죠. 자주색이라고 하기에는 아닌 것 같고 보라색에 붉은기가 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리고 이제 이거는 여기 뽀송뽀송한 요런 이태리 솜 같은 그런 모헤어가 들어가 있어서 포근하죠. 그리고 컬러도 여러 개가 들어가 있고 반짝이 면사, 이태리 반짝이 면사가 들어가 있어서 산뜻하고요. 이렇게 여러 컬러가 들어간 거는 일단 산뜻합니다. 그리고 요것도 뭔가 시선을 확 당기는 느낌이죠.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센존이 들어간 실, 이거는 빛깔이 너무 특이해요. 연두색인데 형광 연두. 그게 이런 오렌지하고 연한 핑크, 라벤더 이런 것들하고 어우러져서 이제 이 형광 연두색임에도 불구하고 확 튀지 않고 되게 오묘한 색이 된 것 같아요. 저는 이 컬러 되게 독특하다고 봅니다. 흔치 않은 분위기. 이 연두색이 확실히 좀 특이한 것 같기는 해요. 그리고 요 실하고 요 실들은 이제 좀 가볍기 때문에 800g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요거는 이제 연두색, 상큼한 연두색 있죠. 선명한 노란색, 죄송합니다. 연두색이 아니고 노란색. 되게 산뜻한 노란색이 들어갔어요. 그래서 좀 더 이제 노란 분위기를 더 살린 거고요. 가볍습니다. 근데 이게 사람 뜨시는 분들에 따라서 100g씩 차이가 나고 막 그래요. 똑같은 실로 똑같은 바늘로 뜨는데 그 사람 손님에 따라서 그 드는 실량이 달라요. 많이 차이가 나면 막 100g씩 차이가 나거든요. 그래서 제 입장에서는 실량을 조금 여유 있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모자라면 품절이 되면 그냥 그걸로 끝나는 거기 때문에 좀 여유 있게 잡았어요. 그렇게 해도 사실 되게 조금 더 추가한다고 해서 이 실값이 확 뛰면 그렇게 못하죠. 근데 이거는 그래도 저렴한 편이니까 여유 있게 안전하게 실량을 책정을 한 겁니다. 그리고 이것처럼 이렇게 가벼운 실은 800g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그래서 이렇게 실 설명을 드렸습니다.